안녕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리는 건강해씨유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목이 따끔거리거나 눈이 가렵진 않으신가요? 따뜻한 봄이 찾아왔지만 함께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죠. 바로 봄철 미세먼지입니다. 오늘은 봄철 미세먼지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이를 예방할 수 있는 실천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핵심 포인트 일. 미세먼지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일. 호흡기 질환 유발. 미세먼지가 코와 기관지에 들어가면 염증 반응을 일으켜 감기, 기관지염, 천식 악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식을 앓고 있는 아이들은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 외출하면 기침과 호흡곤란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 심혈관계 질환 악화. 연구에 따르면 미세먼지는 혈액 속에 침투하여 혈관을 좁아지게 하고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겪고 있는 분들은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삼. 피부와 눈 건강 악화. 미세먼지는 피부에 직접 닿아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거나 눈에 들어가 자극, 건조함을 유발합니다. 특히 건조한 봄철에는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더 쉽게 손상될 수 있죠. 핵심 포인트 이. 미세먼지의 과학적 근거. 미세먼지는 크기에 따라 구분되는데 머리카락 두께의 이십분의 일 수준으로 매우 작아 폐 깊숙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미세먼지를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으며 장기간 노출되면 폐암 발생 위험도 증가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미세먼지가 뇌에도 영향을 미쳐 인지능력 저하, 치매 위험 증가와도 연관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핵심 포인트 삼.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실천 팁. 일. 외출 시 보호 장비 착용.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의 마스크를 착용하여 호흡기 보호. 선글라스나 안경 착용으로 눈 보호. 이. 실내 공기 관리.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고 실내 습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유지하기. 외출 후엔 반드시 손, 얼굴, 눈을 깨끗이 씻기. 삼. 면역력 강화. 비타민씨와 항산화 음식 섭취로 면역력 강화. 충분한 수면과 수분 섭취로 체내 회복력 높이기. 사. 외출 시간 조정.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시간대, 오전, 저녁, 외출을 피하고 실외 활동은 상대적으로 공기가 깨끗한 오후 시간대로 조정하기. 오. 옷 관리 철저히. 외출 후 입었던 옷은 바로 세탁하거나 따로 보관하여 실내로 먼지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모자나 긴팔 옷을 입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기. 오늘 알려드린 봄철 미세먼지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예방 실천 팁 잘 기억하셨죠? 미세먼지 많은 날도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건강해씨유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건강해씨유였습니다.